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오랜만에 업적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이제 업적을 하다 하다 찾다가, 아, 일단 지금 제가 업적 상태가 일단 진진, 돌순이, 돌돌이까지는 요거 호감도 신뢰 단계 인랑까지 완료됐고, 이제 화화도 곧 완료될 텐데요. 아, 또 뭐가 있을까, 업적 할 만한 게. 어, 또 그렇다고 어려운 건 하기 싫고, 영웅의 기억 같은 경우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저희 아프리카 시청자 분 중에 라뮤님께서 무녀를 도와 영웅이 되다가 쉽다고 하셨는데, 제가 인터넷을 찾아봤는데 어, 너무 길어요, 글이. 그래서 그냥 즉석으로 하면서 라뮤님이 조금 도움을 주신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여기 금기를 저도 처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금기를 깬 분에서 자기가 완벽하게 해놓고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실시간으로 하는 영상을 공약 영상이라고 올리고 있어요. 금기를 깬 무녀에서 어디죠? 잠깐만요. 무의식의 방으로 들여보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아 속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 씬 넘겨도 될까요, 여러분들? 어? 자, 씬 좀 넘길게요. 아, 관심 없습니다, 주술티비 저런 거. 그 다음에 무녀를 찾아서 클릭하면 선택지가 두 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기억 밖으로를 선택하면 무의식의 방으로 가고, 그 다음에 아, 넘겨도 돼요. 마왕님한테 붙잡힌 공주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직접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녀의 기억 속으로를 선택하면 영웅던전 플레이를 시작하는 선택지래요. 그래서 요걸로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웅님 기억을 조작하는 어둠의 힘이 제 기억 속으로 들어와서 저의 악! 으하하하, 너의 힘을 모조리 빼앗아주마. 온통 악몽으로 만들어주지. 용사님, 이건 제가 아니에요. 약간 이, 뭐 이중인격인가요? 자, 그래서 저만 믿으라고 하면서 입장을 해볼게요. 입장을 하게 되면, 자, 이제 실시간으로 라면님이 알려주실 텐데요. 쌍 네 개가 있는데 순서대로 결계의 방부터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왼쪽에 요거는 넘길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 커피 중독자님 어서오세요. 자, 이건 넘길 수 없다고 합니다. 하이요. 아침 식사 하셨나요? 뿌리 박힌 네 개의 석상을 파괴해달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주술티비 그냥 구 번만 눌러볼게요. 한번. 파괴 완료. 들어가면 되나요? 뭐야 이거. 파괴 완료. 들어가면 되나요? 뭐죠? 아, 일단 부셨는데요. 네 개 다. 포탈 위로 들어가 준다고 합니다. 석상만 부셔도 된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죠? 여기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아, 가운데 엔피씨로 다시 가나요? 오케이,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 석상만 부셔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구출하기 눌러주나요? 구출하기인가요? 실시간 구출하기. 실시간 자기도 모르면서 공략을 찍고 있는 주술티비입니다. 어둠의 지진이여, 이 땅을 뒤덮어버려라. 자, 시청자들 없이는 영상을 못 찍는 주술티비예요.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신 넘어가서 죽으면 끝이라고 합니다. 몸, 이것도 날먹인데요. 날먹 사로 넣겠습니다, 여러분들. 날먹이네요. 어, 날먹 사로 넣을게요, 여러분들. 날먹인데요, 그러면? 그죠? 뭐야, 이거. 뭐야? 저는 저게 지금 영상인 줄 알았어요. 영상인 줄 알았네. 방금 여러분들 그냥 죽이면 됩니다. 네, 영상인 줄 알았네. 자, 여기 무기 위로 일단 섰고요. 뭘 그렇게 놀라냐고. 주술티비 나님을 가지고 놀았단 말이지. 가만두지 않겠다.
자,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예? 저 그냥 구 번만 눌렀는데 무녀를 도와 영웅이 되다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날먹 사탄 갈게요. 여러분들. 이야, 대박. 날먹 사탄이네요. 어, 이렇게 업적 점수 오십 점을 또 날먹으로 챙겨갔습니다. 자, 요거를 잡으면 뭐가 나오는지만 볼게요. 영웅의 힘을 획득했고요. 이렇게 날먹이네요, 여러분들. 그쵸? 오, 그래서 무녀를 도와 영웅이 되다 해서 업적 수치 오십 점을 챙겨가게 됩니다. 아, 예전에는 엄청 패야 됐어서 어, 날먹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날먹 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어, 자기도 모르면서 공략 영상을 찍는 주술티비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